영상을 클릭한 순간부터 약간 흐뭇한 마음으로 클릭했다면 예쁜 겁니다. 하지만 궁금증을 가지고 있거나 긴가민가 나 예쁜가 아닌가 하면 아닐 확률이 있습니다.
아니, 너 뭔데? 너가 뭔데? 내가 예쁜지 알아보는 법.
우리가 예쁜지?
아니 아니요 아니요.
남자 잘생긴 거겠죠?
음.
당연히 여자니까 예쁜지 알아보는 법.
집중 좀.
저 형한테 하는 표정 좀 봐요.
아, 예.
네.
근데 형이 좀 집중 안 해가지고.
아, 쏘리.
네.
첫 번째, 호의.
예! 이거 무조건 있다.
음.
밥 먹으러 갔을 때 혹시 이모님이 말 건 적 있나요?
어.
그러니까 이모분들이 항상 그 얘기를 하세요. 어머, 왜 이렇게 이쁜 사람이 왔어? 어머, 왜 이렇게 잘생긴 사람이 왔어? 라고 하시면서 그 멘트를 직접 하시고 또 맛있는 것도 좀 더 갖다 주시고 친절하게 행동을 하세요.
음. 어. 음.
요거는 예쁜 겁니다.
어, 불특정 다수가 좀 잘해주고 그런 게 있으면, 어.
그렇죠. 어.
기본적으로 사람들이 다 미소로 쳐다봐요. 그 사람이 딱 등장하는 순간 막 이러고 있어. 막 야, 뭐 할 거야? 빨리, 빨리 해야 될 거야 하다가 딱 안녕하세요 딱 들어오잖아요. 어 왔어? 어. 그러니까 되게 그 분위기가 험악하든 험악하지 않든 어떤 공간이든 그 사람이 들어오는 순간부터 분위기가 유해져요.
아, 음.
근데 만약에 진짜 예쁘잖아요? 호의가 깔리면서 긴장감까지 깔립니다.
그걸 뭐 하트 시그널에 그 다른 사람 들어오거나 솔로 지역에 딱 멋진 사람 나오면 나를 긴장시킨 사람이 등장했다.
어, 어, 어. 그런 느낌이에요. 호의가 있어요. 기본적으로 막, 어, 왔어요. 근데 약간 호의가, 아, 뭐 왔어? 이런 느낌보다는, 아, 아, 오셨어요? 아, 어, 인사드려요, 빨리. 약간 이렇게 뭔가 뭔지 알죠?
아, 뭔지 알아.
아, 긴장감이 살짝.
야, 그리고 너무 또 이쁜 여성분들한테 너무 잘해주면 안 돼요.
음.
호의가 계속되면은 그게 권리인 줄 알아.
운전 이렇게 하다가 막 옆에서 껴들어. 아이씨, 창문 딱, 이씨.
창문 딱 내렸어. 근데
아, 가세요. 네. 이럴 때가 있긴 하죠. 근데 그거는 본능적인 거기 때문에 외모가 좀 괜찮으면 나도 모르게 친절할 수밖에 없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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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만약에 예쁜 여자가 커피를 팍 흘렸어. 여기에 착 흘렸어.
아이씨. 닦아줄래요?
예?
아.
<laughs> 일일이! 일일이!
영상을 클릭한 순간부터 약간 흐뭇한 마음으로 클릭했다면 예쁜 겁니다. 하지만 궁금증을 가지고 있거나 긴가민가 나 예쁜가 아닌가 하면 아닐 확률이 있습니다.
긴가민가. 아니, 너 뭔데? 너가 뭔데?
제가 긴가민가 하면서 클릭하거든요.
그러니까 저희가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여러분들이 안 들으셨더라도 충분히 이쁘신 분일 수도 있고 그냥 저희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얘기한 거니까.
음. 농담이고.
음.
친구한테 아, 나 너 요즘 너무 살찌고 못생긴 것 같아. 아, 나 여기도 뭐 이렇게 좀 고치고 싶고 막 이렇게 하고 싶은데 라고 딱 얘기했어.
음.
그러면 예쁘면 뭐라고 하고 못생기면 뭐라고 하는지 형이 한번 얘기해 볼래요? 일단 못생겼어.
뭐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일단 그래도 주변 사람들하고 얘기를 좀 더 해보고 전문가분하고 이야기를 해보는 게 어떨까?
<laughs> 어, 말이 좀 길다? 어, 예쁘면요?
야, 죽고 싶냐? 네가 할 데가 어딨어, 씨.
<laughs> 그러네.
빡치게 하지 마, 진짜로.
그러네. 어.
야, 빡치게 하지 말라고. 야, 너네 구독자 예쁘니까 하지 마.
저, 죄송한데 flirting 아니에요.
아, 아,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예쁜 사람이면은 아 근데 솔직히 너 근데 예쁘장하잖아. 뭘 고쳐 이럴 것 같아.
못생긴 사람이 아, 나 고쳐야 될 것 같아.
음. 아, 나 못생긴 것 같아 이러면 그래도 그냥 어, 아, 근데 뭐 외모가 전부는 아니니까.
근데?
<laughs> 이게 더 기분 나쁠 것 같은데?
어떤 거?
남사친이라면 쓸데없는 연락이 오잖아요? 예쁜 거예요.
너, 너라서 그렇잖아.
아니 아니.
너의, 너의 호감 표시잖아.
아니 그게 아니라 그러니까 연락이 예쁘다 보니까 고백은 하고 싶고 관심 갖고 싶고 궁금한데 너무 내가 저돌적으로 들이대는 순간 자신이 없는 거지. 그러니까 굳이 어 그때 우리 그 수업 뭐였더라? 쓸데없는 질문들을 해요. 약간 답변을 안 하기도 애매해, 해주기도 애매해.
음,
하지만 난 너한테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내 존재감을 어필하고 싶어. 약간 이런 느낌인 거죠.
고백을 하는 경우가 있어. 그러니까 남사친 여사친인데 나는 이상하게 친구라면 항상 그 친구가 고백을 하더라. 막 이런 얘기하는 애들이 좀 예쁘더라고.
음,
고백을 받는 것 자체가 예쁜 게 아니라 고백을 하는 그 남자들의 어떤 그 외모를 한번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음.
너무 예쁘잖아요? 그러면은 나 내가 딱 해서 안 될 거라는 걸 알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예쁨이 얼굴에 치중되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고백을 받았다고 해서 뭐 외모가 예쁠 수도 있고 마음이 예뻐서.
마음이 혹시
에, 아 하나 더 있다. 이건 real.
뭐 있어요? It's real!
It's real.
진짜가 나타났다!
나 실망 안 시켜!
야!
뭐냐면 가까이 가거나 얼굴을 이렇게 뚫어 쳐다보잖아요.
음.
그랬었을 때
그러면 그 눈빛이 어떤 눈빛이죠? 저거요.
제가 여자를 빙의하는 거죠.
예, 여자 빙의하는 거죠.
이건 진짜 꿀팁.
좀 새침하게 해야 돼.
그냥 어, 새침하게 그냥
음.
이런 느낌이 하잖아요. 그때 갑자기 남자가 왜?
남자가 코도 맞지.
<laughs> 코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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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왜요?
아니, 그 방금 너가 한 거 뭔지 알아? 군대에서 보면 수신호 있잖아.
<laughs> 얘가 이렇게 신경을 좀 쓴다. 그러면 예쁜 겁니다.
야야야, 일곱 시, 일곱 시, 일곱 시, 형, 일곱 시, 일곱 시, 일곱 시. 나 예쁘잖아요? 그럼 오히려 번호를 안 딸 수도 있어. 아, 쟤는 너무 예뻐가지고 분명 남자친구가 있거나 안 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적당히 좀 번호가 따이는데 못남이 번호를 딴 거는 사실 허수라고 봐야 어, 허수다.
어, 맞아. 아, 허수다.
아, 저 남이에요.
페스티벌이나 혹은 뭐 축제, 대학교 축제, 혹은 뭔가 이런 휴양지 같은데 해운대나 시선이 좀 느껴지면 전 인기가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페스티벌. 축제.
딱 이런 거 있어요. 신호등 기다리고 있는데 기다리고 있다가 이렇게 딱 옆을 쳐다봤어요. 그냥 아무 상관 없이 근데 갑자기 이런 거 있죠. 이런 것들.
쳐다, 그러니까 어 누구 날 쳐다보는데 그 사람이 약간 눈은 피하거나 나를 쳐다봤다 이런 느낌.
어, 약간 그쵸. 약간 시선이 내 쪽에 머물렀다가 살짝 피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 때.
오, 저도 가끔 그런 경우가 있어요. 제가 뭐 가끔 부산 놀러 가고 이러면 지나갈 때마다 이제 사람들이 갑자기
자우쇼
봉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씨.
이 이야기는 픽션이 아닙니다. <laughs>
근데 저도 이제 길을 지나다니면서 이게 시선들이 느껴진단 말이에요.
왜요? 냄새 나서?
아, 이거 안 씻고 와가지고. 아니.
본인이 뭐 중고등학교, 대학교 때 아르바이트를 했는데 만약에 프랜차이즈에서 알바를 했는데 시작부터 주방에서 일 안 하고 카운터에서 일한다.
음.
예쁜 겁니다. 카페 면접을 갔는데 카페 면접을 좀 늦었어.
음. 음.
피씨방 면접을 좀 늦었어. 근데 붙었다?
음.
예쁜 겁니다.
아,
아이 유모차 지나갈 때 아이한테 그 인사할 때 그거 있잖아.
어,
아유 애기 귀여워 이렇게 했을 때 부모님 반응만 봐도 내가 예쁜지 안 예쁜지 알 수 있어요.
음,
남자도 마찬가지고 좀 예쁘잖아요.
음,
그러면 어, 이쁜 언니한테 인사해야지 이런 식으로 하는데 만약에 조금 그렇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좀 아쉽잖아요. 그러면 음 이러고 빨리 지나가세요.
음.
그래서 저는 이상하게 아이 인사했을 때 다 부모님이 좋아하시더라고요.
그건 이제 무서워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뭐 아 그래요?
빨리 받아주고, I lie.
중국 사람이에요? <laughs>
스키장이나 뭐 아니면 놀이공원이나 옷가게나 이런 썸이 일어날 만한 알바를 많이 해봤거든요.
음.
근데 아무리 그런 곳에 가도 <laughs> 썸이 아예 안 생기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 나 안 생기던데.
아, 그럼 못생긴 겁니다. 아, 죄송해요.
쏘리.
내가 평상시 입지 않고 왔던 스타일을 딱 입었었을 때 주변에서 예쁘다가 아니에요.
음, 음.
갑자기 음, 음, 요 이런 반응 나오잖아요. 예쁜 거예요.
아 근데 이건 진짜 공감된다.
원래 입지 않았던 스타일.
아, alright.
갑자기 딱 입고 왔는데 애들이 어야 너 예쁘다 하면 이건 아니야. 근데 갑자기 음, 음.
음.
남자들 그게 있거든요.
네색남도 이렇게 있다가 갑자기 누구 이렇게 들어오잖아요. 막 저희끼리 아이 아이 준아 랄랄라 랄라.
아이, 아이, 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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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월, 칠월.
<laughs> 자, 아무튼 우리가 뭐라고.
예.
근데 이게 이쁜 게 저희 그냥 주관적인 기준이니까 이야기를 안 들으셔도 너는 이뻐.
그니까요. 너 이쁜 거 왜 자꾸 모르고 있어, 바보야.
너 이쁘다고.
사귈래? 아.